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가격이 모두 공개되어 있고요. 매일매일 신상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고요. 제목 주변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누르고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제품별로 바로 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들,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요 바지, 오늘의 주인공은 요 바지예요. 요 회색 바지. 어, 저희가 십 부 플리츠 팬츠로 해서 판매하는 제품인데요. 요게 총장이 구십팔 센티미터 나와서 저희 그 쇼핑몰 보시면은 트위키 플리츠 쇼핑몰을 보시면은 우리 모델이 키가 백육십팔에 정육십육 사이즈, 마르지 않은, 어, 너무 마르지 않은 정육십육 사이즈 모델이 그 피팅을 하는 사진이 좀 있어요. 저희 쇼핑몰에서 육십육 사이즈는 완전 말라깽이죠. 거의 소말리아 난민 수준이에요. 저희 평균 사이즈가 칠십칠에서 팔십팔 사이즈거든요. 저는 좀 약간 여유 있게 팔십팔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이 저희 손님의 주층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육, 칠십칠 사이즈 되는 마른 엄마들은, 어, 저희 쇼핑몰에 이렇게 많지 않고요. 팔십팔 사이즈가 표준이고 구십구 사이즈 넘어가시는 엄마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요 바지 같은 경우는 구십구 사이즈 넘어가시는 분들도 당연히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팬츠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요 바지도, 어, 구만 구천구백 원 해서 저희가 그 팔만 구천구백 원의 원피스 가격이 거의 고정돼 있다시피 하거든요. 그래서 뭐 물론 뭐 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제 달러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백 퍼센트 직수입을 하다 보니까 이런 뭐 원부자재 값도 올랐지만 환율 상승으로 인해서 저희가 가격이 어쩔 수가 없어요. 신상으로 들어오는 것들은 이미 좀 가격이 좀 예전 가격이랑 다를 수밖에 없다는 점을 제가 지금은 현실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싸게 팔아요 이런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지금 물가의 현실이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고급스러운 팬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기본 스타일의 일자 바지를 하더라도 이건 일자 바지 아니에요. 엄청 와이드합니다. 원단이 많이 들어갔어요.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원단이 엄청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우리 엄마들 그 싸구려 팬츠, 쿠팡 로켓 배송으로 오는 싸구려 플리츠 바지 이런 포켓도 없고 엄청 원단 막 쫄바지처럼 들어가서 막 엉덩이 빤스 다 비치고 이런 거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요게 저희가 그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가 그레이 중에서도 연한 그레이거든요. 요 연한 그레이 색깔이에요. 뭐 진해 보이실 수도 있는 이거 연그레이입니다. 이거보다 더 진한 그레이가 몇 컬러가 더 있어요. 요게 지금 열한 컬러가 나오기 때문에 뭐 차콜 같은 컬러도 있지만 요게 그레이 중에서도 좀 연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 연한, 그리고 연, 그레이 중에서도 연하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전체 컬러 중에서도 되게 연한 편이에요. 근데 원단이 두툼하고 그리고 원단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치지가 않아요. 저 좀 약간 살짝 좀 비침 걱정을 조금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 십 부 플리츠 팬츠 거의 한 두 번째인가? 어, 보여드리는 걸 거예요. 근데 저희가 워낙 검정색 바지 위주로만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컬러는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비침이 아예 없다고 보셔도 진짜 까만 빤스 이런 거 입으실 거 아니면은, 근데 여기다 까만 빤스 입을 우리 엄마들 없지 않나요? 네, 왜냐면 보통 살색 빤스, 흰색 빤스 입으시면은 진짜 비침 영입니다. 영, 제로예요, 제로. 네. 어, 뭐 아주 미친 듯이 밝은 광에서 보시면 막 일부러 비치려고 막 그러는 거 아니면은 비침 제로에 가까울 정도로 비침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원단이 말씀드렸지만 요거 그냥 일자 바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요거 늘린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한 손이라서 늘릴 수도 없어요. 그냥 잡은 거예요. 잡았는데 이 정도고요. 안 잡아, 제가 늘린 거 아니니까 주름 그대로 있죠. 늘려서 주름 이렇게 되면 이 정도 늘어나고요. 어, 구십구 사이즈, 백 사이즈 당연히 가능한 게, 저희가 요게 미디 길이가 저희가 최하 삼십오, 삼십육 나와요. 그러면은 뭐 최하 사십 센티미터는 돼야 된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정도 아닙니다. 어, 삼십오 센티미터만 돼도 우리 엄마들 충분히 배 위를 끌어올려서 입으실 수 있고요. 이게 미디가 길다 보니까 키가 작으신 분들은 하이힐을 신고 이렇게 입으셔야 될 정도인데, 저희가 총장 구십팔 센티미터면은 웬만한 분들이 저희가, 왜냐면 우리 엄마들이 미디를 길게 입으시기 때문에 어, 웬만한 엄마들은 하이힐을 신지 않고도 그냥 배 위로 끌어올려서 편안한 핏감의 바지로 입으실 수 있는 정도예요. 구십팔 센티미터가 그렇게 긴 기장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구십 센티미터, 기존의 표준 구십 센티미터 플리츠 팬츠를 너무 짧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요거 기장 아주 괜찮고요. 컬러가 열한 컬러가 나와가지고 컬러도 아주 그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요 티는 제가 그렇게 많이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엄청나게 이쁘잖아요. Last one. 어, 저희 단골 손님께서 last one 딱 한 장 남은 거 요거 가져가셨고요. 요 제품이 아마 그린 컬러는 좀 계속 판매가 가능한 것 같은데 요거 코코아색도 엄청 이뻤거든요. 어, 솔드 아웃. 어, 지금 보여드리는 블루 컬러도 어, last one. 이제는 주문이 안 되시는데 어, 이게 좀 reorder가 될지 안 될지 몰라가지고 제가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또 last one 이제 없어요. 이제 제가 그냥 보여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쁜 제품 트위키 플리츠에 엄청 많으니까 트위키 플리츠 쇼핑몰 들어오셔서 구경하시면은 제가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다양한 제품 구경하실 수 있고요. 지금 한참 주름옷 성수기라서 신상이 제가 하루에 막 다섯 개씩 업데이트하고 있거든요. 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어, 가격 다 공개돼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서 가격까지 다 말씀드리지는 못해요. 제가 가격을 다 몰라요. 제품이 워낙 많아서 제가 십 년 넘게 사천 개 넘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어서 얼마인지 모릅니다. 이거 칠만 오천 원인가 그래요. 어, 바지는 십구 바지 구만 구천구백 원. 저희 가격 싸지 않아요. 왜냐면 옷이 좋기 때문에 가격 싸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금 막 접은 요 블라우스 보여드리는데요. 제가 요 블라우스를 나시 원피스 위에도 보여드리고 보여드린 적 있고, 그리고 그냥 알몸에 그냥 안에 시스루 티를 입고 딱 달라붙는 거, 쫄티 같은 거를 입히고, 그 다음에 이게 비쳐서 어차피 혹겹으로는 못 입으세요. 안에 끈나시라도 입으셔야 돼요. 이거 슈-, 쉬폰 원단이어서 어, 요거 그냥 혹겹으로는 못 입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끈나시 위나 나시 원피스 위에 이렇게 가디건으로 걸친 컷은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안에다가 그냥 평범한 플리츠 티셔츠 반팔, 심지어 반팔인데요. 반팔을 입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이 블라우스가 주름이 엄청 세게 잡힌 상태예요. 이렇게 세게 잡힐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엄청 짜글짜글하고 그 폭도 엄청 좁고요. 언뜻 보면은 이게 주름이 안 잡힌 것처럼 많이 잡혔어요. 엄청 세요. 보이시죠? 엄청나게 세고 촘촘한 주름이에요. 어, 주름도 굉장히 낮고, 그래서 되게 평면으로 보일 정도로 낮게 주름이 잡혔는데, 이렇게 주름이 엄청 촘촘하게 좁게 엄청 세게 잡혀 있습니다. 요거는 기계에 엄청 많이 들어갔다 와야 돼요. 이런 주름 상태가 너무 쫌쫌하고 탄탄하다 보니까 안에다가 반, 무려 반팔 티셔츠를 입었는데 안에 안 입은 것처럼, 반팔 티셔츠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매끈하게 팔뚝이 커버가 되거든요. 제가 요 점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내가 안에 반팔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어, 실내에 들어갔더니 에어컨 바람이 너무 춥다 하시면은 요런 진짜 혹겹이라도 걸치면은 좀 따뜻해지잖아요. 우리 엄마들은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때 요거 진짜 이 주름 방향으로 똘똘 말아가지고 접으면은 주먹만해지거든요. 요거 그냥 핸드백 안에다가 되게 조그만 핸드백에다가 이렇게 넣어놨다가 막 언제든지 꺼내서 걸칠 수 있게 사이즈가 엄청 작고 부피도 차지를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은 반, 안에다가 좀 반팔티, 뭐 칠부 티셔츠를 입었어도 이렇게 배기는 느낌 전혀 없이 이렇게 매끈하게 팔뚝이 연출이 됩니다.
요 마네킹은 오오 반 사이즈거든요. 제가 너무 마른 마네킹 선택하지 않았어요. 저희 기본적으로 우리 엄마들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팔팔구구 사이즈 막, 음, 지금 마네킹보다 팔뚝이 두 배로 굵은 엄마들이 입으면은 이게 주름이 펴지면서 더 매끈하게 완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팔뚝 굵은 엄마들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주름이 이게 촘촘하게 잡혀 있어서 옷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나요. 팔팔구구 사이즈 엄마들 요거 팔뚝 커버 됩니다. 어, 민소매 입으셔도 이쁘고요. 저는 안에 끈나시 섹시하게 입으셔도 이쁘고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쁩니다. 음, 제가 요 바지 연한 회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위에 블라우스도요, 연한 회색이랑 진한 회색, 차콜색 두 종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레이 컬러가 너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요 막 접은 쉬폰 블라우스랑 요거 바지 둘 다 회색 종류가 두세 가지씩은 있습니다. 제가 last one 보여드리는 바-, 겸에, 어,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 세일해서 칠만 원에 판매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요 바지가 웬만한, 그러니까 저희 바지 중에 좀 비싼 거 많아요. 뭐 누빈 바지 같은 거 막 십삼만 원? 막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요게 굉장히 그 대중적으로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 거에 대해 비해서 좀 비싼 편이에요. 근데 원단이 어, 아, 저희가 원단이 워낙, 저희가 워낙 원단을 좀 비싼 것만 쓰기 때문에 얘도 두껍네요. 제가 무슨 말 하려고 그랬냐면은, 이 바지가 만 원이 더 비싸거든요. 원래 가격이. 이 원피스는 원래 가격이 팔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 바지는 원래 가격이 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게 원래, 지금 원래 가격이 제가 요거 last one 한 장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냥 칠만 원에 팔겠다는 건데, 이 바지가 원래 비싸네요. 근데 제가 아, 이거 원피스보다 좀 얇은가? 아, 원피스보다 바지 원단이 더 두꺼운가? 하고 만져봤는데 원피스도 두껍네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걸로 바뀌었어요. 저희는 비싸고 고급스러운 원단만 씁니다. 그러니까 주름옷 안 입어보신 분들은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 저는 이제 좀 백화점 지나가다가 이렇게 유모차 끌고 있는 요 젊은 세댁들이 좀 솔직히 좀 우리 엄마들보다 젊은 세댁들이 좀 돈이 더 없어요. 그래서 좀 싸구려 원피스를 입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안에가 다 비치는 거예요. 어, 뭐 진짜 뭐 안에가 다 비치더라고요. 진짜 빤스 브라자가 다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안타까웠다. 그래서 제가 좀 트위키 플리츠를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아, 우리 옷은 안 비치는데 우리 옷 입어보지 않을래? 하고 좀, 어, 권해주고 싶었는데, 어, 딱 봐도 너무 싸구려 옷은, 그러니까 사진으로, 인터넷 쇼핑몰 사진으로 보시면은 분간이 안 가요. 싼 옷이랑 비싼 옷이랑. 저도 저희 옷에 그 이쁜 거를 이렇게 십분의 일도 못 담거든요. 그나마 영상에서는 그래도 좀 보여요. 근데 이 쇼핑몰 사진만으로 야, 우리 옷은 좀 달라, 좀 퀄리티가 달라, 원단이 달라, 요거를 사진상으로는 표현이 안 되는데 그나마 제가 유튜브로는 영상으로는 우리 엄마들이 좀 원단 이런 느껴지잖아요. 이런 비싸 보이는 이런 느낌이 느껴지기 때문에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바지를 티셔츠랑만 입으시는 게 아니라 우리 엉덩이를 좀 가려야 되는 엄마들은 요거는 원피스가 기장이 재밌는 게 요렇게 옆에, 제가 여기 옆에 단추를 안 잠가서 그렇거든요. 단추 잠그면 원피스예요. 요렇게 라인이 나와요. 어, 요렇게 라인이 단추 잠그면 나오고, 단추를 풀었더니 이렇게 엄청 펄럭이는데, 아, 바람 조금만 불어주면은 진짜 라인 이쁘거든요. 막 뒤집혀도 막 뒤집히면 더 좋아. 막 태풍 부는 날, 어, 요거 입고 나가면 기분 더 좋아요. 요렇게 풀러 헤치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여기가 짧은 부분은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이, 어, 백칠십 기준에서 무릎이 보이는 기장이라서 요거 좀 약간 미니 원피스인데 좀 옆선은 또 길다 보니까 또 미니 원피스가 아니야. 요런 재미있는 원피스를 같이 팬츠랑 같이 곁들여 입으셔도 된다. 꼭 짧은 티셔츠랑만 입으시는 게 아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저희 last one, 어, 요거 그레이 컬러밖에 없어요. 진짜 블랙 컬러도 세일로 내놨더니 그냥 순식간에 다 팔려버렸고 그레이 컬러마저도, 어, 좀 last one 하니까요. 그리고 컬러 보시면은 제가 요거 바지 연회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지만 봤을 때는 어 저게 왜 연회색이야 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요, 어, 원피스, 어, 굉장히 진한 회색입니다. 거의 진짜 쥐색보다 더 진한 거의 연탄색에 가까운 진한 회색이라서 아, 블랙 없어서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회색 아니고 엄청 진한 회색이니까 어, 요거 블랙 없어서 아쉬운 분 요거 회색 사셔도 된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ove you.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